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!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2장 2절 말씀입니다. 람 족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. 아멘. 욥의 친구들이 논쟁을 합니다. 너의 고난이 너의 죄 때문이다, 아니다 하면서 논쟁을 하다가 욥이 하나님께 재판을 요청합니다. 그러자 친구들이 더 이상 욥의 고난에 대해 세상적인 입장에서 말을 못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하나님께서 요청하셨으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실 것을 기대했는데 엉뚱한 청년 엘리후가 나타나 말을 합니다. 엘리후는 세 친구들과 전혀 다른 시각에서 욥의 고난을 말하고 있습니다. 고난에 임하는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. 세 친구들은 고난은 다 죄라고 공격했는데 고난에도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. 세 친구들과 다른 관점에서 말을 합니다. 고난에도 유익이 있다는 것을 말하다가 그렇게 점점 말하다가 세 친구들과 동일한 입장을 가지고 말하는 자가 엘리후입니다. 그가 말하는 말은 옳은데 따뜻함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식어버린 오름이 된 것입니다. 아무도 위로하지 못하는 오름이 된 것입니다. 우리의 신앙도 이렇게 식어버린 오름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. 고난받고 있는데, 이혼당했는데, 집이 경매로 넘어갔는데, 하루하루 먹고 살아가기 힘든데 더 힘들게 만드는 그러한 오름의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하는 자가 되어져야 됩니다. 오름으로, 율법적으로 왜 기도하지 않았어? 왜 십일조 내지 않았어? 왜 주일 예배 드리지 않았어? 그래서 고난 당하는 거야. 그래서 죄 받는 거야. 이렇게 말씀으로 후려 패면 안 되는 것입니다. 믿음으로, 사랑으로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. 믿으십니까? 아멘. 너는 왜 기도하지 않았는가? 왜 십일조 내지 않았는가? 남을 향해 말하기 전에 나의 십자가로 사랑을 전해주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